오늘 저희가 지금까지 방송했던 개슐랭 가이드 가장 기억에 남는 개먹방 베스트 쓰리를 뽑는 날이라고 합니다.
음. 네네. 음. 아니, 베스트 쓰리라니요. 개먹방 저는 지금까지 했던 모든 녀석들이 다 기억에 남는데 그중에서 어떻게 뽑아요?
<laughs> 아, 그래도 베스트 쓰리면 좀 뽑아주세요.
다 안 돼.
세 개만, 세 개만.
다 안 돼. 네, 네.
<laughs>
선생님 뭐 생각나세요? 어떤 녀석? 음.
저는 그때 노령견 루키, 지금 개푸치노라고.
네네. 맞아, 맞아.
예, 개푸치노 좀 휘청거리기는 좀 했지만, 예, 굉장히 저 감동적이었었거든요.
네네네. 맞아. 노령견 녀석. 맛있게 먹었죠? 어머, 어머, 카푸치노부터 드시네?
어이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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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. 여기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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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먹어요? <laughs>
저는 선생님 생각나세요?
네.
비만견 삼총사 있었죠. 그때 왜 너무 살이 쪄서 좀 그렇긴 해서 그래도 제가 왜 소시지 만들어 줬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때 그 이름이 뭐였죠? 개, 그 말하기도 좀 그래.
개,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
개, 개시지. 소세지인데요?
네, 그래서 제가 이름을 개슐랭 가이드의 개세지.
이 위.
음.
뭐든지 씹는 밀라니와 개껌 두 봉지.
그냥 씹어대던 아이, 그죠?
네. 굉장히, 굉장히 맛있게 먹었잖아요. 네.
네네네네네. 지금.
네. 귀가 뒤로 젖혀지고 있잖아요.
네. 피부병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모찌라고.
모찌, 맞아요, 모찌.
네네네. 그래서 저희가 체리 넣고 왜 아이스크림 만들어줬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거 저도 맛있게 먹지 않았어요?
그때. 그래서 선생님도 맛있게 드셨죠?
내 생각에는 내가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은데?
아니, 모든 걸 선생님 맛있게 드셨어요. <laughs> 모든 걸. 근데 그 혀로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굴려가면서 맛있게 나름 맛을 보던 생각이 나네요.
네. 대망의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?
네.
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것 같아요.
음. 음.
개먹방 일 위.
개먹방 일 위.
똥카롱.
똥파롱, 똥 먹던 강아지, 우리 작가님 강아지였잖아요.
똥카롱 기억나요? 똥카롱? 네. 어, 엄청 저 악플 엄청 달, 달렸대요.
제가 그거 똥처럼 만드느라고 캐롯 파우더 넣어서 그렇게 만들었었잖아요.
엄청. <laughs> 진짜 똥 같았어요. <laughs> 진짜.
그래서 그건 선생님 안 드셨잖아요.
<laughs> 저 그거 못 먹겠더라고.
그래서 <laughs> 안 드, 그거 안 드신 것 같아요.
어.
선생님, 이건 마카롱 만들 건데요.
이렇게 구워졌어요. 네. 진짜 똥 같으죠?
어우, 이거 이거 이거?
진짜 똥 같으죠?
너 왜 응가 먹어? 응가 먹어?
아, 그럼요.
하기 전에 이런 것도 좀 해줘 보고, 그죠?
그럼요. 아니, 개는 입이 아니에요. 먹을 게 있고 배가 부르면 왜 그 응가를 먹겠어요?
크, 명언이 참. 어이구, 관심 있어. 어, 아니야, 먹어봐, 공룡아.
저는 생각나는 강아지 하나 있어요.
어떤 친구?
딱 왜 시바견이었죠? 명수라고.
아, 그 조, 조심히 말해야 돼요?
네.
네.
시바. 네.
시바 명수, 명수 시바 뭘로 해도 욕이네요.
네. <laughs> 아니, 듣기를 잘 들으시면 그저 이름이죠.
네.
그 녀석 왜 저희가 애써서 만들어준 가, 간식 안 먹고 그냥 딱 안 먹어. 그러고 가버렸죠.
아니, 사료를 안 먹, 안 먹는다고 해서 나왔는데 막상 우리가 만들어준 건 안 먹고 사료를 그렇게 잘 먹었다는.
네. 음. 그러니까요. 그리고 여기를 다 뒤집어 놓고 갔잖아요. 네.
명수한테 특별한 식습관이 있다라고 하던데 어떤 건가요?
네. 에. 또 맛있는 걸 많이 주니까 정작 사료를 안 먹는 거예요.
네, 네.
어, 잘 먹네.
내가 지금 숨이 차오는 건 빠르게 뛰는 이유만은 아냐. 너를 보게 되기에 그리운.
선생님?
아니, 갖고 오지 말고.
어? 왜?
아니, 먹으라고 준 거야.
어쨌어?
어, 먹으라고 갖고 와라고 얘가.
어쨌어요?
이거 지금 야!
갖고 오지 말고 먹어.
이거는
먹어.
그렇지.
잘 먹는다.
선생님, 오늘 우리 망했어요.
아니, 이럴 수도 있죠,
아이고야, 세상에 이게.
<laughs> 이럴 수도
뭐.
잘 안
이럴 수도 있죠.
있죠.
먹어가지고.
자, 오늘 우리 개슐랭 망했어요.
그럼요. 망했습니다.
<laughs> 그때 이후로 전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.
그래요, 선생님?
먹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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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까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다 이쁜 녀석들이었죠?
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재밌었었고 앞으로도 좀 더 재밌는 친구들한테 맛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아니, 저는 선생님께서 하시는 아이들의 그 행동 교정이 딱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거 보면 사실 먹는 식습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.
네. 아,
선생님 길들여진 강아지한테 만들어주면 틀림없이 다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.
아유, 선생님이 잘 만들어주셔서 좋은 교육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.
자신해요. <laughs> 이런 사랑으로 키우겠습니다, 저도.
주거니 받거니.
<laughs> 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